안녕하세요. 북튜버 신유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북튜버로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제가 낭독할 책은 더 룰 리치편 닥터매직 지음입니다. 바로 이 책이거든요. 네, 더 룰, 돈을 부르는 기적의 실천법. 가짜 믿음을 버리고 진짜 확률을 믿어라. 이렇게 써있네요. 저자 소개, 닥터매직. 네, 이도형. 볼게요. 이 저자는 뿌리 깊은 한의원 원장님. 노화 방지와 장수를 집중적으로 연구하는 한의사다. 진맥의 비결을 알기 위해 학부 시절부터 명상법과 기공을 두루 익혔다. 한국 주식계의 고수들과 경영자들, 각계각층의 유명인들을 진료하며 알아낸 그들만의 성공 비법이 기공과 동양 철학에서 말하는 기운의 원리와 밀접함을 깨닫고 이에 대해 오랜 시간 강의해왔다. 두산 프로야구단 선수들에게 성공 명상법을 강의하는 등 성공과 자연 법칙, 명상을 연계해 널리 알리는 중이다. 이렇게 써있고요. 99년 방영된 드라마 허준, 이때 출연진의 건강을 담당한 한의사로 알려져 있다고 하네요. 자, 그러면 이게 어떤 내용인지 제가 한번 낭독을 해볼게요. 일단 4부로 나누어져 있고요. 네, 1부는 당신은 축복받았다. 2부는 당신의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는 이유, 원인 깨닫기. 3부, 소원 해결하기, 부와 명예, 성공을 이루는 법칙. 4부는 부자 되기 실천편, 이렇게 나누어져 있네요. 자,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 더 룰을 낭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저는 2부 당신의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는 이유, 원인 깨닫기 이 부분을 낭독해 보겠습니다. 페이지 23페이지 시작입니다. 행복하게 살고 싶죠? 이 질문에 열이면 열 모두 당연하다는 표정을 지을 겁니다. 이 책을 읽는 이유는 각자 다를 겁니다. 하지만 본질을 파악해보면 결국 당신이 행복하게 살고 싶다는 열망으로 귀결됩니다. 행복. 어떻게 하면 당신은 행복을 느낄까요? 소원을 말씀해보세요. 어마어마한 크기의 수영장 딸린 저택이요. 저는 돈 100억만 주세요.
저는 글쎄요. 뭐라 그럴까? 만병통치약이 필요합니다. 저는 대기업에 취업하고 싶습니다. 예쁘고 착한 여자친구가 생긴 게 해주세요. 저는 나라를 구하는 능력을 지닌 아이언맨 갑옷이랑 그만! 욕심은 끝도 없습니다. 이 정도 소원을 들어주려면 소박하게 금도끼, 은도끼나 주는 동네 뒷산의 산신령급으로는 어림도 없습니다. 월드와이드급으로 유명한 알라딘 램프의 요정 정도를 만나야 할 겁니다. 동화 속 이야기를 보면 램프의 요정 지니는 어떠한 소원도 들어줄 수 있는 엄청난 마법의 힘을 지닌 존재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능력자 지니조차 소원은 딱 3개만 들어준다고 설정되어 있습니다. 이건 참 현명한 설정입니다. 어떠한 마법의 소유자도 사람의 욕심을 끝까지 만족시킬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나 지금 식사할 테니 프랑스 파리로 순간 이동시켜줘. 내 계좌에 1조만 넣어봐. 이런 소원만 해도 수십 개가 시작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다가 모레는 우리나라 축구팀이 월드컵 우승하게 해. 역사를 바꿔서 우리나라가 세계를 지배하게 해봐. 영화 어벤져스에 나오는 캐릭터들이 실제로 존재해서 내 친구가 되게 해. 이 세상에 남자는 나 하나에다 황제가 되고 나머지는 모두 여자만 있어서 나를 떠받들게 해봐. 이런 말도 안 되는 소원까지 빌지도 모릅니다. 거짓말 같습니까? 진짜로 당신에게 어떤 소원이든 무한정 들어주는 마법 반지가 있다면 당신은 딱 몇 가지 소원만 빌고 그만두실 것 같습니까? 처음에는 적당한 소원만 빌다가 나중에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소원까지 다 빌 수 있는 것이 인간의 본성입니다. 아마 이 소원을 비는 사람이 남성분이라면 하루에도 몇 번씩 아내가 바뀔지 모르고 멀쩡한 직장 상사가 하루에도 몇 번이나 죽었다가 살아났다가 반복하게 될지 모릅니다. 여기에서 당신의 소원이 열렬한 기도만으로 왜 쉽게 이루어지지 않는지 그 이유에 대한 철학적 종교적 본질이 드러납니다. 신은 왜 침묵할까요? 왜 당신의 간절한 기원을 들어주지 않을까요?
1장 변덕. 이 책은 종교를 떠나서 이야기하는 책이므로 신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정해서 말하지 않겠습니다. 가능성은 둘 중 하나겠죠. 신이 정말 존재한다면 신은 왜 당신의 기도나 마음속 바라는 바를 들어주지 않을까요? 인간에게 무관심해서? 아니면 특정인만 사랑하고 당신을 사랑하지 않아서? 신이 마치 알라딘 램프의 요정같이 당신의 사소한 소원이나 기도 하나하나까지 다 들어줄 능력이 있더라도 요청을 들어주지 않는 첫 번째 이유는 인간의 변덕입니다. 변덕? 그게 왜요? 하루에도 수십 번 바뀌는 것이 여자의 마음이라고 했지만 여자뿐 아니라 남자도 똑같습니다. 쇼핑할 때를 떠올려 보십시오. 이거 살까 저거 살까 고민을 하다가 어렵게 결정해서 하나를 골라서 샀습니다. 그 뒤에 샀던 것을 모르고 다시 선택하고 싶은 적이 없으십니까? 소원이라고 다를 것 같습니까? 전혀 아닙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나는 저 남자랑 결혼하면 정말 행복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품은 여자가 그 남자를 바라볼 때에는 반짝반짝 빛나는 좋은 점만 보입니다. 정말 하늘이 이 소원만 들어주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여자가 될 것만 같습니다. 그런데 막상 결혼을 해보니 결혼 전에는 안 보이던 단점이 점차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것저것 부딪히지만 그래도 장점이 있으니까 라며 참습니다. 그러다 시간이 지나며 사랑의 열정이 식기 시작하면 상황은 달라집니다. 이젠 장점보다 단점이 더 크게 느껴집니다. 세상에 신이 있다면 부탁해서 죄 다 부르고 인생을 새로 시작하고 싶은 심정입니다. 그러나 지나간 시간은 결코 되돌릴 수 없습니다. 제법 시간이 지나면 사람 마음이 바뀔 수 있는 건 당연한 것 아닌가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긴 세월이 아니라 짧은 시간에도 당신의 마음은 몇 번이고 바뀔 수 있습니다. 오죽하면 화장실 들어가기 전 마음 다르고 나올 때 마음 다르다는 말이 생겼겠습니까? 수능시험에서 이 문제의 답을 1번으로 찍을까 2번으로 찍을까? 약속에 맞춰 하려면 빨리 가야 하는데 지하철을 탈까 택시를 탈까?
오늘 소개받은 그녀와의 저녁은 비싼 이탈리안 레스토랑에서 먹을까? 맛집으로 소문난 중식점에서 먹을까? 순간순간에도 수많은 선택을 하고 후회하는 것은 현실에서 비일비재합니다. 신은 당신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고 싶어합니다. 하지만 문제가 있습니다. 5살 아이가 장난감 Z를 사달라고 합니다. 사주니 금방 싫증이나 던지고 또 A를 사달라고 합니다. A를 주니 금세 처박아 버리고 B를 요구합니다. 이렇게 끊임없이 변덕을 부린다면 부모는 얼마나 아이의 요구를 진지하고 중요하게 여길까요? 신이 바라보는 관점에선 당신도 5살 아이와 같을 수도 있습니다. 이쯤에서 당신은 크고 중요한 사안이 아니라 작고 사소한 것 정도는 마음이 항상 자주 바뀔 수 있다고 말할지 모릅니다. 마치 오늘 점심으로 햄버거랑 짜장면 중에 무엇으로 먹을까 고민하는 것과 누구와 결혼을 할까 고민하는 것의 비중이 같은 것이냐고 반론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안의 중요한 기준을 누가 정할까요? 당신이? 아니면 하늘의 신이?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개미가 어떤 지푸라기를 열심히 옮기고 있습니다. 아마 집의 재료인 모양입니다. 당신은 그 사안이 더 중요한지, 개미가 아까 옮겼던 과자 부스러기가 더 중요한지, 어제 옮긴 개미 사체가 더 중요한지 어떻게 아시겠습니까? 이처럼 신의 기준에서 보면 어쩌면 당신의 모든 고민이 전부 고만고만한 일일 수도 있습니다. 물론 신이 당신의 마음속에 있고 또 무엇이 더 중요한지를 속속들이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사안이 더 중요한 것만 들어줄 수는 없습니다. 아까 말한 것처럼 사안이 중요한 것도 나중에 생각이 바뀌는 경우가 비일비재하기 때문입니다. 가령 자살하는 사람이 생각합니다. 이제 그만 죽고 싶다. 그러나 막상 물에 뛰어들어 숨이 막히는 순간 너무 괴롭습니다. 다급히 생각합니다. 살려주세요. 제발. 불과 1분도 안 되어서 생각이 극과 극으로 바뀌었습니다. 삶과 죽음만큼 중요한 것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것조차도 매 순간마다 바뀝니다. 창조주와 당신의 생각 사이에 직통 채널이 있다고 칩니다. 그래서 당신이 생각하는 족족 신이 그것을 들어준다면 어떨까요? 정말 행복하겠죠? 그러나 그 행복은 오래 갈 수 없습니다. 세상과 당신의 인생은 어느 한순간에 엉망이 될 거니까요.
이 음식 너무 맛있어서 둘이 먹다가 하나가 죽어도 모르겠어. 아, 오늘 기분 더럽네. 그냥 죽고 싶어. 이런 말 생각 하나에 당신의 인생은 바로 끝날 겁니다. 생각은 이처럼 종잡을 수 없는 것입니다. 어느 범위 내에서만 노는 것이 아니라 때때로 제멋대로 나쁜 생각도 튀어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생각은 물질 세상에 특별한 영향력을 끼치지 못하고 그냥 당신의 머릿속에서 머물게 억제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신이 당신에게 마련한 안전장치이기도 합니다. 평범한 생각의 영역. 이 안전박스 내에서 당신의 일상생각 거의 전부가 이뤄집니다. 안전박스 내의 어떤 생각에도 신은 민감하게 반응하지 않습니다. 순간적으로 신을 원망하고 저주해도 그에 따른 벌을 주지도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신에 대한 경배나 절실한 부탁에도 똑같은 반응을 보입니다. 희망이든 절망이든 기도든 저주든 모든 당신의 생각이 그냥 평범한 생각의 영역에서 맴돈다면 우주와 신은 당신에게 거의 무관심하게 반응할 겁니다. 엄밀히 말하면 생각의 에너지가 저 레벨에 있어서 외부 반응도 미약합니다. 이것이 우주의 법칙입니다. 지혜를 다룬 어떤 책들은 말합니다. 꿈은 이루어진다. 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진다. 당신이 좋은 생각, 긍정적인 생각만 해도 끌어당김의 원리로 좋은 일이 끌려올 것이다. 글쎄요. 일부는 이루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 안 이루어집니다. 당신이 아무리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희망을 갖고 소원을 빌어도 현실은 별 차이가 없었다는 걸 알 겁니다. 왜 그럴까요? 그 첫 번째 이유는 안전박스 내에 있는 낮은 레벨을 가진 생각들이기 때문입니다. 이유를 알았으면 해결 방법의 단서가 나옵니다. 법칙에 따라 안전박스 내에서 벌어지는 생각들이 외부에 영향을 못 미친다면 안전박스 바깥으로 나오게 만들면 됩니다. 어떻게요? 안전박스 안의 모든 평범한 생각을 우리는 일상의 마음이라고 칭합니다. 이걸 현대과학으로 분석하면 분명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일상의 마음의 뇌파는 주로 베타파 영역에서 이뤄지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뇌파는 델타, 세타, 알파, 베타, 감마 이렇게 5가지 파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즉, 당신의 뇌파가 베타파를 벗어나는 유형일 때 당신 주위에는 뭔가 평범하지 않는 변화가 일어납니다. 어쨌든 일상의 마음을 뛰어넘는 강력한 뇌파가 아니면 소원을 이루기가 쉽지 않습니다. 임계점을 뛰어넘는 강력한 힘을 지닌 생각만이 그 목적한 바에 다가갈 확률을 높여줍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할 것은 강력한 뇌파, 임계점을 뛰어넘는 힘을 지닌 생각, 이 두 가지입니다. 2장 중복. 하지만 앞서 말한 내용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동의하지 않으실 겁니다. 저는 결코 변덕스럽지 않습니다. 세상에 소원 하나만 이뤄도 됩니다. 부자 되는 것. 저는 제발 이 불치병만 나으면 좋겠습니다. 이처럼 신과 소통이 가능하다면 변덕을 부리지 않고 정중하게 소원을 빌 사람도 많겠죠. 알라딘 램프의 제니처럼 소원이 3개가 아니라 일생에 딱 한 번 소원을 들어줘도 좋겠다는 사람도 많을 겁니다. 어떤 이는 신이 전지전능하니 소원 중에 알아서 이득이 되는 것만 들어줘도 되는 것 아닌가 하고 의문을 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도 신이 침묵하는 두 번째 이유는 중복입니다. 사실 이것이 변덕보다 더 강력한 이유입니다. 중복? 이게 뭡니까? 예를 들겠습니다. 숲에 너무 배고픈 여우가 토끼를 발견하고 필사적으로 쫓고 있습니다. 당연히 토끼는 죽지 않으려고 필사적으로 도망갑니다. 너무 배고파서 굶어 죽을 것 같습니다. 신이시여, 저 토끼를 잡아먹게 해주소서. 신이시여, 너무 무섭습니다. 저 간악한 여우로부터 부디 무사히 도망칠 수 있게 해주소서. 여우와 토끼 양쪽 다 신에게 간절하게 빕니다. 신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신에 대한 요청이 이렇게 중복이 되면 아무리 전지전능한 신이라도 둘 다 만족시킬 수 없습니다. SF 영화라면 새로운 우주를 하나 더 창조해서 이쪽 토끼는 살고 다른 우주에서 이쪽 여우가 잡아먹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하지만 그 각각의 우주에서 상대적으로 저쪽 여우는 실패하고 저쪽 토끼가 죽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우주의 원리상 절대로 둘 다 만족시킬 수 없습니다. 이것이 중복입니다.
이제 사람의 세계를 봅시다. 제가 반에서 1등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반원 40명 모두가 빕니다. 그 중에 누구를 1등으로 할까요? 공동으로 1등? 물론 시험이 너무 쉽든지 너무 어려워 40명 모두 100점이나 0점으로 공동 1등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모두가 공동 1등이면 이 1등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같은 예로 만약 전국의 수능시험 대상자가 모두 만점을 받는다면 입학시험으로 어떤 변별력이 있겠습니까? 제가 대통령에 당선되게 해주세요. 대통령 후보 12명이 모두 동일한 소원을 빕니다. 모두 대통령을 만들까요? 제가 아이유와 결혼하게 해주세요. 뛰어난 미모의 아이돌 여자 스타를 보고 전국에서 10만 명의 남학생이 이렇게 빌었습니다. 신이 모든 남학생의 기도를 들어준다면 이 여자 스타 아이유는 10만 명과 결혼해야 할까요? 결국 신은 이 모두를 만족시킬 수 없습니다. 사람들이 원하는 대부분의 소원들은 중복의 원리와 관계가 있습니다. 합격? 경쟁자 없는 합격 시험은 거의 없습니다. 누군가는 올라가고 누군가는 떨어져야 합니다. 승리? 전쟁이든 스포츠 경기든 상대방이 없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승진? 이 역시 경쟁자 없는 것은 별로 없습니다. 사랑? 상대방을 원하는 어떤 인연이 또 있을지 모릅니다. 그 역시 경쟁입니다. 부자? 세상의 재물은 유한하며 업종의 경쟁자 누군가를 제치고 올라가야 당신이 부유해집니다. 병이 낫는 것? 이것은 경쟁이 없을 것 같죠? 이에 대해선 뒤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떠세요? 당신이 간절히 원하는 것 중에 중복이 적용 안 되는 것이 드뭅니다. 그런데도 만약 당신이 어떤 걸 원하든지 신이 다 이뤄준다면 다른 의미로는 남에게 가야 할 것을 빼돌려 무조건 당신에게만 주는 편애를 하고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와우, 감사합니다. 역시 저는 신이 사랑해주시는 존재였군요. 당신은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신이 다른 사람보다 나를 훨씬 더 사랑해서 나 위주로 소원을 해결하고 계신다면 정말로 좋게 살 겁니다. 그러나 역으로 생각해보세요. 신이 다른 사람만 편애하고 유독 당신은 소외된다면 그건 어떨 것 같나요? 어떤 노력을 해도 당신은 실패하게 되어 있고 운마저 안 따른다면? 그것도 우주에서 최고 능력을 가진 창조주가 그런다면 당신은 어디에 가서 하소연할까요?
동네 잡신에게 도와달라고 할 겁니까? 게다가 살아서도 죽어서도 영원히 후회된다면, 가령 윤회가 있어서 환생을 거듭해도 계속 재수가 없다면 정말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그러나 다행스럽게도 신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왜냐? 우주의 조화 때문입니다. 신에게 있어서 아마 가장 큰 명제가 있다면 창조한 우주가 망가지지 않는 것일 뿐입니다. 물리학과 천문학을 공부해 보신 분은 알겠지만 지금의 우주는 기적의 산물입니다. 우주는 한치의 오차도 없이 맞물려 돌아가야 유지가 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지구는 당신이 책을 읽고 있는 이 순간도 쉬지 않고 태양 주위를 돕니다. 그 속도가 어느 정도인가 하면 눈 깜짝할 사이 1초 만에 무려 30km를 날아갑니다. 소리가 1초에 340m를 가는데 지구는 30km를 갑니다. 소리보다 지구가 거의 100배나 빠르게 쏜살같이 날아가고 있는 겁니다. 흔히들 엄청 빠른 것을 총알 같은 속도라고 하죠. 총알이 느리면 음속에서부터, 빠른 것은 음속의 3, 4배 정도에 이릅니다. 한국군의 주력 총기인 M16총의 총알 속도는 초속 950m로 소리 속도보다 3배가 조금 못 됩니다. 즉, 먼 거리에 있는 군인이 M16 총을 팍 맞고 나면 몇 초 뒤에 저쪽에서 쏜 총소리가 들려오게 되어 있습니다. 탕! 총알 속도는 소리 속도보다 큽니다. 그런데 이 총알보다 거의 30배가 빠른 것이 지구의 속도입니다. 상상해보세요. 아주 먼 거리에서 총을 쏩니다. 그 총알이 10분의 1도 못 날아올 때쯤이면 이미 지구는 당신을 훨씬 지나쳐갔다는 얘기지요. 쌩! 지구 속도가 총알 속도보다 더 크고 총알 속도가 소리 속도보다 더 크고 1초에 무려 30km의 속도. 그런데 만약 1년에 1mm라도 느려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생각해보세요. 30km면 마라톤을 하는 거리에 가까운데 그 중에 눈곱만큼 작은 거리인 1mm가 표라도 날까요? 그것도 1초에 30km를 가는데 1년에 딱 1mm만 느려지는데요. 그런데도 이런 변화가 생기면 지구는 얼마 지나지 않아 태양으로 끌려들어 집어 삼켜집니다. 태양의 온도는 표면이 5000도, 안쪽은 10,000도가 넘습니다. 그 불구덩이 속으로 지구가 삼켜지면 엄청난 불기둥 속에서 모든 생명체는 재가 됩니다. 만약 반대로 지구가 도는 속도가 1mm라도 빨라지면 점차 태양으로부터 멀어지기 시작합니다.
지구는 영하 100도 이하로 얼어버리고 지구의 모든 생명체는 멸망하고 죽음의 별이 됩니다. 생각해보세요. 이렇게 작은 차이로도 지구가 멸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지구는 45억 년 이상을 티끌만큼도 느려지지 않고 계속 태양 주위를 돌 수 있었을까요? 아무리 마찰이 없는 진공 공간이라고 하지만 1초에 거의 30km를 가는 엄청난 속도가 1mm라도 오차가 생기기 시작했다면 우리 지구는 벌써 오래전에 흔적도 없이 사라졌을 것이라 생각하니 끔찍하지 않습니까? 다들 아시겠지만 이건 관성의 법칙 덕분입니다. 물체에 한 번 힘이 주어지면 다른 변수를 주지 않는 한 그대로 일정하게 운동이 유지되는 법칙이죠. 이렇듯 우주가 빈틈없이 조화를 유지하며 나아가려면 항상 일정하게 작용하는 법칙이 필요하고 그 법칙대로 모든 만물이 연결되어 작용합니다. 그래서 신은 누구 하나를 위해서 매번 따로따로 우주를 움직이는 것보다 전체에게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자연 법칙을 통해 그 뜻을 표현합니다. 모두에게 공정하게 적용되는 룰, 그것이 바로 자연 법칙입니다. 두 개의 자석이 있습니다. 그 사이를 향해 쇠구슬을 수십 번 굴립니다. 쇠구슬이 어느 자석 쪽으로 끌려갈지는 신이 매번 정하는 것일까요? 당연히 자석 힘의 세기와 쇠구슬이 어느 자석에 가까운지 그 힘의 우열에 따라 정해집니다. 이번에는 양쪽 자석 끝을 사람이 쥐고 있도록 합니다. 두 사람이 마주보고 서로 자기가 쥔 자석으로 쇠구슬이 끌려오게 기도를 합니다. 그렇다면 구슬이 어디로 끌려가는지는 누가 기도를 더 열심히 하는가에 좌우될까요? 아니면 힘의 우열에 따라 정해질까요? 현실에서는 당연히 힘의 우열입니다. 기도와 상관없이. 중복일 때 힘의 선택의 기준에 의해서 자연은 이렇게 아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더 룰의 일부를 낭독해 보았습니다. 제가 이 책을 끝까지 다 읽어보니까요. 일단 작가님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분은 왠지 느낌이 말을 잘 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같은 말을 해도 굉장히 설득을 잘 하실 것 같은 분일 것 같아요. 목소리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상상만으로는요. 왜냐면 책을 읽어보니까요. 제가 책을 눈으로 읽기보다는 이 책을 읽을 때 느낌이 작가님이 옆에서 말해주는 듯한 느낌, 뭔가 강의를 한다? 설명을 해준다? 설득을 한다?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글 자체가 문어체이긴 하겠지만은 읽기가 너무 쉬웠어요. 그래서 이 책을 딱 읽을 때 느낌 자체가, 아, 작가님이 되게 글을 쉽게 쓰신다. 그리고 왠지 이분은 말하듯이 글을 썼기 때문에 말도 잘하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실제로 뵌 적은 없지만 우리 뿌리 깊은 한의원 원장님, 이도영 원장님이자 작가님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은 아무튼 저는 뵌 적은 없지만 그렇게 느낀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일단 책을 끝까지 다 읽어보니까요. 되게 교훈적인 내용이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요행이라고 하죠. 근데 소원과 요행은 또 다른데, 뭔가 내가 노력을 하지 않고서 소원을 비는 것, 그거는 요행이죠. 근데 내가 하는 데까지 다 최선을 다하고 노력을 해. 그리고서 소원을 비는 것, 그거는 정말 간절함이라고 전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근데 이 책 더 룰 리치편에는 뭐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는 이유, 소원 해결하기, 부자되기 실천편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 책 읽어보시면은 아, 내가 정말 인생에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나, 너무 요행을 바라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또 제 4부는 부자되기 실천편이거든요. 요거는 정말 부자가 되고 싶은 분들은 이 부분 4부 부자되기 실천편을 읽어보면 도움 되실 것 같아요. 네, 뭐 재산 증식법 이런 것도 나와 있거든요. 그리고 부록은 주식 고수들의 부자 되는 핵심 룰 이런 것도 있어요. 이거는 이제 353페이지에 해당되어 있는데, 저는 주식은 하지 않지만은 이거에 대해서 이제 부록으로 우리 작가님께서 좀 적어 놓으셨네요. 재미있게. 예, 뭐 가치 투자 이런 식으로 해서. 네, 그래서 오늘은 더 룰 닥터 매직 지음 책을 낭독해 보았습니다. 더 룰 한번 읽어보세요.